단축, 장축, 장축 또는 단축, 장축, 단축으로 이어지는 플러스 시스템 가운데 수구수가 장축 5포인트를 넘어서는 구간이 바로 플러스 시스템의 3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플러스 시스템을 활용해서 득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플러스 시스템 흔히 알고 있는. 그런데 플러스 시스템의 경우 회전이 매우 민감해서 2팁과 2.5팁의 경계 등을 친다는 게 또 여간 어려운 게 아닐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실수하기가 이제 알고는 있지만 실수할 확률이 좀 있죠. 그래서 이제 어떤 구간은 회전을 풀 팁을 주고 칠 때 더 정확하게 들어가더라. 아낌없이 회전을 주거나 줬을 때 편하게 치면 괜찮은 구간들이 있더라. 그래서 이제 찾아낸 게 바로 3구간에서의 맥시멈 시스템입니다. 플러스 시스템이 2.5팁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면 맥시멈 시스템은 맥시멈 회전, 즉 회전력이 최대치를 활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3팁 또는 4팁으로 부르는 팁들인데요. 대개 이제 여러분들 맥시멈 팁 하면 하단에 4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경우에 이제 4팁을 주면 거리가 멀면 스쿼드나 커브 현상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옆 회전에 3팁을 활용하는 게, 그러면서 이제 회전력을 살리는 느낌, 그게 좋더라 하는 게 이제 제 경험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되게 비슷할 거니까요. 꼭 4팁을 주시려고 하지 말고 3팁에서 회전력을 살려간다는 느낌으로 적용하시면서, 그러면 상대적으로 스쿼드나 커브가 좀 더 덜하기 때문에 1쿠션 위치를 보내는데 더 용이하더라라는 겁니다. 이제 수치를 한번 봐볼까요? 수구수는 장축 8포인트에서부터 25, 28, 30, 32, 35, 38입니다. 1쿠션은 1포인트당 20이고요. 그러니까 반 포인트가 10이겠죠. 3쿠션 지점은 되돌아구의 형태이기 때문에 장축 8포인트에서부터 0, 10, 20, 30, 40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첫 번째 주의하실 것은 3쿠션이 포인트 선이 아니라 쿠션의 날선이라는 겁니다. 쿠션의 바로 옆에 와서 맞는다는 거예요. 보통 이제 5.5나 이런 일반적인 시스템의 경우는 포인트 선을 바라보고 들어오기 때문에 포인트 선에서 들어오다 보면 쿠션의 날점은 훨씬 더 앞지점에 맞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 시스템의 경우에는 쿠션에 닿는 지점이 3쿠션 수치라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수구 25 지점을 장축 8포인트로 소개해 드립니다만은 실제로는 이제 회전력을 더 살리게 된다. 그러면 코너 포인트 점이 아닌 장축과 단축에 갈라지는 지점, 흔히 말하면 우리 5.5 50 지점이라고 생각하는 지점을 25라고 생각하면 좀 더 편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이 장축의 8포인트를 25로 했을 경우에 자칫 3쿠션 지점이 25가 아니라 볼 하나 정도 또 하나에서 하나 반 사이가 더 윗 구간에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하튼 그럼 한번 사례를 볼까요? 수구는 8포인트, 즉 수구수 25 지점이 있습니다. 수구를 단축 코너 흰색 포인트를 보고 보내면 3팁 회전력을 살려서 보내게 되면 3쿠션 지점이 25에 맞는 겁니다. 맥시멈 시스템이니까 회전은 많을수록 좋은데 3팁을 주고 회전력을 살려준다는 느낌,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느낌으로 1쿠션을 약간 꼬집는 듯한 게 보내시면 됩니다. 너무 느슨한 느낌으로만 보내지 않으면 돼요. 아주 이 볼을 강하게 칠 필요가 없습니다. 1쿠션에서 회전력 살려준다. 약간의 스피드를 가지고 그렇게 해준다는 느낌만 하면 충분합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봐볼까요? 수구는 7포인트, 즉 28지점에 있습니다. 회전력 3팁을 주고 단축 1쿠션 코너 포인트로 보내면 3쿠션 날 지점 28에 와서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비교적 간단하죠? 회전력을 아낄 필요가 없으니까 편하죠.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궁금해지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럼 단축에서 출발할 때 수구수는 어떤 걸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단축의 수구수는 있습니다. 단축의 수구수가 코너에서 반 포인트씩 이동하면서 값을 부여합니다. 코너에 한 반 포인트 이동하면 20, 15, 9, 6, 3. 그러니까 거꾸로 보면 3, 6, 9, 15, 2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은 저의 기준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실제 구장에서 여러분의 맥시멈 회전력을 활용해서 기준 수치를 정립해 보시면 약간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거의 저와 똑같다 그러면 똑같이 사용하시면 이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맥시멈의 회전량과 또 수구의 스피드 이런 것들이 치는 방식 이런 것들 때문에 1쿠션에서 반발력이 더 있거나 회전력이 또 못 미치면 이 3쿠션 지점이 약간의 편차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여러분들의 기준, 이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의 기준을, 나는 뭐 백날 해봐야 이 수치가 안 나오더라, 조금씩 2씩 더 낫더라, 그러면 여러분의 수치를 그렇게 맞추면 되는 거죠.
자, 제시한 수치는 기준점이니까요. 여러분과 제가 맥시멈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당점이. 똑같은 위치를 주더라도 스트로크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아주 큰 차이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제가 제시한 기준점을 갖고 수치를 가지시고 여러분의 기준점으로 편차를 바로잡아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같은 맥시멈의 수치는 어디서 왔을까요? 라는 겁니다. 사실 제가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수치를 맥시멈 시스템을 소개시켜드린 건데요. 이 원리를 알게 되면 실제로 이 시스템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립니다. 이 블러 시스템 맥시멈 시스템은 바로 조이 시스템을 응용한 겁니다. 조이 시스템의 한 부분만을 적용하는 거죠. 제가 이제 앞에 동영상에서 조이 시스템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조이 시스템의 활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이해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원래 이제 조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장, 단, 장일 때 파이브 수구수 27.5 지점, 그러니까 3.5포인트 지점에 있을 때 그 이내에 있는 것들을 좁은 각 형태일 때 쓰는 시스템이죠. 이 조이 시스템이 장단장이 아닌 단장장 또는 단장단 형태 두 배로 확장됐을 때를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적용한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 당구대는 2분의 1 크기의 당구대를 4개 연결한 것이죠. 원래는 마찬가지로 본 원래 크기, 지금 저희가 당구를 치고 있는 당구대를 작은 당구대라 생각하고 확장해 보면 어떨까요? 상상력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상상하기 힘들까 봐서 제가 그래픽으로 붙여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당구대 4개를 연결했다고 보면 지금 현재 우리가 치고 있는 당구대가 2분의 1 크기로 줄어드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픽에 나온 4개를 합친 게 우리가 치고 있는 당구대의 2배 크기의 당구대가 되는 겁니다. 아마 거인들이 있다고 하면 엄청난 거인들이 칠 수 있는 당구일까요? 자, 이렇게 본 당구대보다 2배 큰 가상의 당구대가 있다고 했을 때 5포인트가 되는 지점이 바로 장축 5.5포인트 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서 보면 2.5포인트 되는 지점이죠. 여기가 바로 조이 시스템에서 말하는 30 지점입니다. 30 지점. 그리고 저 위쪽에서 봤을 때 4.6포인트에 있는 구간, 그 구간이 바로 6포인트 지점입니다. 두 배로 지금의 큰 당구대를 두 배 이상, 두 배 크기로 더 늘렸을 때 6포인트에 해당되는 지점입니다.
이해되시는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4.6포인트와 5.5포인트 사이의 지점이 바로 조이 시스템에서 말하는 35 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본래 당구대 조이 시스템 장단장 형태에서 있다고 하면 3포인트와 4포인트, 3쿠션 장축의 3포인트와 4포인트 지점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시는가요? 예, 따라서 이 조이 시스템의 수치를 여기서 적용을 하면 원래 단축의 경우에는 수구수 20, 22.5, 25, 27.5, 30, 32.5, 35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제 본래 크기를 두 배로 확장했을 경우에는 수구수 단축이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수구수로 따지면 20, 22.5, 25, 27.5까지밖에 없는 셈이 된 거죠. 나머지 30, 32.5, 35는 장축 쪽에 있는 겁니다. 이걸 텄다고 가정하면 안 텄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자, 이걸 현재 우리가 치는 장축 구간에 적용을 해서 만든 게 바로 지금 소개시켜드린 플러스 시스템의 맥시멈 시스템입니다. 그냥 한번 들어서는 헷갈릴 수가 있겠습니다만 제가 굳이 이 말씀을 드리는 건 헷갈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작정 수치만을 외우지 마시고 아, 그렇구나, 이거는 조이 시스템을 확장해서 만든 시스템이구나 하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치고 있는 당구대 두 배 크기의 당구대를 했을 경우에 장축이 되는 3포인트와 4포인트 지점이 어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아놓으시면 굳이 이 수치를 이렇게 복잡하게 외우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볼 시스템이라든가 앞돌려치기의 볼 시스템이 제가 나중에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런 것들을 적용할 때도 이 지금 이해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분명히 이 원리를 알고 나서 맥시멈 시스템의 선을 보시고 쿠션의 날지점이 어디에 맞아야 하는지 등 여러 가지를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소개한 앞서 조이 시스템의 이해 동영상도 함께 보시고 시간 나시면 찬찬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한번 당구장에 가셔서 표시해 놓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을 하시고 원리를 깨닫게 되시고 실전에서 한번 그 원리를 적용하셔서 연습 이후에 실전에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그 기쁨이야말로 배가 될 겁니다. AHA 3쿠션이었습니다.